변화 변동의 시기가 들어왔다라는 거죠. 올해 운 다시 좋아요. 다시금 일어나고, 근데 살아가는 삶 자체가 그냥 드라마 같아 보여. 내 자식을 낳아놨지만 멀리 떠나보내든 내 품에서 키울 수 없는 사주야. 그러니까 아주 그냥 비련의 여주인공 같은 사주예요. 이 사람 또한 정신적으로 우울감이나 마음의 공허함이 너무나도 많이 찾아드는 우리 사순납이구나.
사실 자식을 보고 사는지 안 보고 사는지는 저희는 알 수 없지만 일단 같이 살지는 못하고 있잖아요. 그냥 혼자 나오셨으니까.
저는 못 보고 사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연락도?
뭐 연락은 모르겠지만 못 보고 사는 것 같아요. 내 자식 내가 품고 살지 못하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이크가 떨어졌어.
저 안 반가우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
반갑죠. 우리 그때 제가 최근에 영상 올라온 거 봤는데 아주 그냥 피곤에 쩔어 있는 얼굴을 제가 봤거든요.
그날 극장 다녀오셔가지고.
네, 여러분들 그 댓글에다가도 막 너무 피곤해 보인다. 손님들이 <laughs> 올 때 선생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세요? 이러는데 죄송해요. 저도 안 피곤하고 싶어요.
조금 너무 피곤이 쌓이신 상태죠.
네, 그래도 뭐 늘 텐션 올려서 즐겁게 하고 싶은데
네.
한 가지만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이제 영상에선 저는 원래 밝은 사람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영상에선 최대한으로 막 끄집어 올려갖고 찍으려고 하는 건데, 손님들을 볼 때도 그러려고 애는 씁니다. 근데 이제 손님들이 오면 항상 그 집안의 조상의 지기도 느끼고 상태도 느끼고 마음 상태도 몸으로 다 느끼니까 텐션이 이럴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좀 텐션이 낮고, 예를 들어 뭐 조용조용히 얘기한다 하더라도
방송과 다르더라도.
다르더라도 그 부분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오늘 제가 인물 준비를 했는데요.
네.
세상에 저랑 생일이 똑같으시네요. 양력 생일이.
누군지 검색해봐도 돼요?
안 돼요.
<laughs>
<laughs> 드려볼게요.
네.
여자분입니다.
양력인가요?
네.
이분 제가 음력으로 바꿔봐도 될까요?
네네.
보통 분이 아니신 것 같아서.
오.
잠깐만요. 절대 검색해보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음력으로 바꾸는 겁니다.
<laughs> 보여주세요. 바꾸시는 거.
여기 음력 달력 쳤어요.
네네.
절대 누군지 몰라요.
맞아. 댓글에 하도 달려서.
나 손님들한테 막 뭐 이렇게 뭐 하잖아. 나 이거 잘 봤으면 좀 댓글 좀 달아줘 이러고 막 그러는데 아무도 안 달아줘. 아, 성격이 어우, 막 신기가 막 느껴져가지고 막 가슴이 뛰는데 만신은 아니신 거지?
어머, 어머.
아니신 거지?
아니에요.
근데 왕관이 이렇게 보이는 사주예요.
어,
왕관이 뭐 어떻게 하나. 왕관이 보여요.
음,
그래서 이분 사주는 나라의 관을 쓰는 사주, 나라의 녹을 먹고 살 수 있는 사주. 근데 정치를 하는 사람은 아닌 걸로 보여지는데 왜 사주상에 왕관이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이분은 이름나고 명난다. 사람들 앞에 나 좀 보세요. 만인간을 아우르고 살 수 있는 사주입니다. 그래서 뭐 알려지기론 유명한 사람이지 않을까, 뭐 당연하겠지만. 그리고 이 사람 보면 부동산 관련한 것들이 참 많이 느껴집니다.
음.
부동산 문서장 종이들이 참 많이 느껴지고, 전에 내가 혼사운이 들었다 하더라도 내가 한 번의 실패를 겪고 일어서야 되는 사주팔자고, 인간 너무 믿고 살았던 내 시절이 너무 바보 같고 한탄스럽구나. 성격이 아주 이상해.
이상해요.
이상해.
어,
막 화도 났다가 차분했다가도 이상해.
어,
내가 볼 때는 이상해. 그리고 이 아줌마 뻐끔이 뻐끔이 조심해야 돼. 여기 안 좋지가 않아.
뻐끔해, 뻐끔.
이 아줌마 그래서 운동도 잘 못해. 헥헥거려. 뛰지도 못해. 조심해야 돼. 여기 폐. 호흡기 폐.
음,
알겠지? 근데 왜 자꾸 왕관이 보여? 그리고 아무튼 또 올해 운세를 보자면 새롭게 어딘가에 사인하고 내 이름을 내놓고 내 간판을 걸고 내 명함을 날려라 하는 시기입니다.
음,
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다시금 명함을 날린다라는 말은, 이름 날린다는 말은 다시 뭔가 활동을 한다거나 변화 변동의 시기가 들어왔다라는 거죠. 올해 운 다시 좋아요. 다시금 일어나고, 아 근데 살아가는 삶 자체가 그냥 드라마 같아 보여.
음. 음,
그냥 너무 드라마야. 그리고 이 사람은 선생님 사주도 있고, 왕관을 쓰는 사주니까 나라의 녹을 먹을 수 있고, 교수인지 선생님인지 학교 선생님인지 그런 사주도 또한 있습니다. 그리고 부동산도 보이고, 이 사람 참 뭐가 많다.
어,
꽃의 사주도 있지만, 근데 잠잠한 꽃은 아니야.
음.
야생화 같은 사주야.
아, 그래.
너무 여기저기서 많이 뜯기고 할켜져도 다시금 꽃을 피우는 사주니까 끈질긴 사주고, 이 사람 또한 정신적으로 우울감이나 마음의 공허함이 너무나도 많이 찾아드는 우리 사순납이구나. 그러니 사람들한테 이렇게 받은 상처가 너무 많으니까 내 스스로가 너무 방어 기제가 너무 심한 거야. 예민해. 너무 성격이 예민하고 직설적이고 내 하고 싶은 말 딱 하고 살아야 돼. 가정을 안 이끌고 살죠?
네. 혼자 계세요.
근데 자식이 있어요.
네.
근데 내 자식 내가 품고 살지 못하는 사주가 분명하고 어디 멀리 떠나보내야 되는 사주야. 내 자식을 낳아놨지만 멀리 떠나보내든 내 품에서 키울 수 없는 사주야. 그러니까 아주 그냥 비련의 여주인공 같은 사주예요.
저 지금 선생님 공수 주시는 거 듣는데 이렇게 입을 벌리고 넋이 나가서 듣고 있었어요. 너무, 예.
드라마 같아, 이 사람 사주가.
이분은요, 고현정 씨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관이라고 하는 거, 나랏밥 이런 게, 이게 미스 코리아가 아닌가 싶, 아니,
왕관. 근데 그것도 맞지 않을까요?
아닌가요?
그거 맞다고 해줘. <laughs> 왕관이 보였어.
어쨌든 또 그리고 저기 삼성가로 시집을 갔다 온 것도 그것도 관으로 느껴지실 수 있는 게 아닌가요? 그쵸?
뭐 짜맞추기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.
저는 좀 그렇게 받아들이면서 지금 들었던 것 같아요.
관으로 보여지고, 그리고 이 아줌마 부동산이 많아?
아무래도 그렇지 알려진, 뭐, 다 공개된 건 없지만, 그래도 그렇지 않을까요?
부동산 쪽 문서장 문제들이 있고, 올해 뭐 매매운이나 이런 부분들이 또 들어있기는 한데, 그거는 뭐 개인 상담으로 오셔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니까.
어. 음, 음, 네. 지금은 이 3년 만에 드라마 작품을 들어가셨고, 지금 가장 이슈인 거는요, 어쨌든 이분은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이잖아요. 근데 유튜브를 지금 시작하셨어요.
<laughs> 피디님 손동작 너무 웃겨. 여러분 그대로 제가 유튜브를 그대로 시작하셨어.
웬일이냐고. <laughs> 제가 너무 반가운 마음에 이분 지금 사주를 가지고 온 거예요.
아, 잘 되시겠지. 이분은 그 피부가 너무 좋잖아.
세안하는 것도 다 브이로그로 보여주시고 이러더라고요.
그치.
오늘부터 따라해볼 작정이에요.
그거 인내심 없이는 못할 것 같은데 그거.
너무 예쁘시기도 하지만 또 워낙에 여러 가지 사연이 있으시니까.
아, 그쵸. 그쵸, 그쵸, 그쵸.
사실 자식을 보고 사는지 안 보고 사는지는 저희는 알 수 없지만 일단 같이 살지는 못하고 있잖아요. 그냥 혼자 나오셨으니까.
저는 못 보고 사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연락도?
뭐 연락은 모르겠지만 못 보고 사는 것 같아요. 내 자식 내가 품고 살지 못하는 이렇게 보여요.
참.
내 자식 남줘야 되는 사주.
참 대단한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
그러니까 뭐 어떤 정신으로 살 수가 있겠어. 나는 가늠이 안 돼요. 존경스러워요, 진짜.
네.
비꼬는 게 아닙니다. 정말 진심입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존경스럽습니다.
네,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